모든 항공기에는 위치 정보를 외부로 알려주는 불빛 신호 장치가 있습니다. 항행등 또는 항법등이라 하더군요. 어두운 밤에 이 불빛 색깔을 보면 비행기가 움직이는 방향을 알 수 있겠지요. 우리 인생 항로를 이끄는 항법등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말씀의 빛이 가리키는 항로를 벗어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충돌사고가 나겠지요. 모두가 공멸하는 그런 파괴적인 충돌, 이천이십이 년 사는 동안 없기를 간구합니다. 임인년, 올해가 검은 호랑이 해니까 흑호처럼 호기롭게 달려가자. 호랑이가 제 아무리 용을 써도, 제 아무리 예측하고 대비하고 노력하고 도전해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입 빠진 호랑이 신세다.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주님 도우심 힘입어 이 튼튼한 호랑이로 달려가는 복된 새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호가 호위라는 고사성어가 있어요. 남의 권세를 빌려 위세를 과시한다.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권세에 힘입어 내가 승리하리라. 나는 연약해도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리라. 고단하고 고달픈 날에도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능력으로 내가 일어나 걸으리라. 삼 년 차로 접어드는 코로나 포로살이 대체 언제 끝날까? 바이러스와 달리 기후 재난은 인류를 완전히 파멸시킬 수도 있으니 우리에겐 생태적 회심이 필요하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바벨론 포로민들에게 주시는 희망의 말씀, 이제 포로살이에서 해방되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될 것이니 힘을 내라. 그런 고마운 말씀. 하지만 노역의 때가 끝났다. 죄악이 사함을 받았다. 모든 죄 때문에 벌을 배나 받았다. 이 말씀 행간을 잘 살펴보면 칠십 년이라는 포로 생활을 통해 하나님 거역한 죄값을 다 치르고 나서야 귀환하게 된다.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벌을 배나 받을 만큼 하나님 등지고 살았던 대가를 충분히 치러야, 달리 말하면 지난날 허물과 죄악을 진실로 참회하고 새로운 예루살렘을 건설할 준비가 되어야 해방이 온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새로운 일상을 살아갈 준비가 되어야 코로나 포로 시기가 일단락 될 거다. 해서 이천이십이 년 새해 살아가는 우리에게 적어도 두 가지 엄중한 과제가 있습니다. 첫째, 코로나가 초래하는 현실적인 고통을 견뎌낸다. 둘째, 코로나 사태를 자초한 우리 삶을 하나님께로 돌이킨다. 말씀의 상향 등을 따라, 말씀의 항법 등을 따라 올곧게 살아가자. 이 빠진 호랑이 되지 말고 주님과 함께 호기롭게 달려가자. 거룩한 호가 호위. 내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신뢰하고 의지하며 꿋꿋이 걸어가자. 코로나살이 견뎌내고 버텨내며 새로운 일상으로 돌이키고 세워가며 하나님 긍휼히 여기심을 간구하자. 그리할 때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도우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